1976년 CIA는 소련의 한 연구소에서 진행된 초자연적 현상에 대한 극비 실험 문서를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45년이 지난 지금 그 문서가 마침내 기밀 해제되었죠. 문서에 따르면 소련 과학자들은 특수한 능력을 가진 요리 겔러라는 인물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생각만으로 물체를 움직이고 멀리 있는 그림을 그대로 그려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CIA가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 시도에 대한 기록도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화성에서 보내온 것으로 추정되는 신호를 해석하려 했던 프로젝트부터 미확인 비행물체의 목격 증언까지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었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 문서들이 단순한 추측이 아닌 과학적 연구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CIA는 이러한 현상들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기록했으며 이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